안녕하세요. 삼 번 오라클 피부과 차영기 원장입니다. 오늘은 눈밑지방 레이저 수술 이후에 눈밑지방이 좀 남아있다든지 잔주름이 조금 더 많이 보인다든지 눈밑이 좀 꺼져 보여서 그것 때문에 더 이렇게 퀭해 보이고 처져 보인다든지 그럴 때 대처하는 병원의 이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눈 아래쪽 결막을 통해서 레이저로 제거해주는 방법은 사실 굉장히 효율적으로 좋긴 하고 편리하고 좋은데요. 눈밑 지방만 좀 없애기 때문에 사실 눈꺼풀에 있는 지방, 즉 눈꺼풀 애교살이나 어, 자체는 눈밑 바깥쪽에 있는 눈꺼풀 지방을 레이저 눈밑 지방 제거술로 다 빼내기는 힘듭니다. 그럴 경우는 사실 남아있는 지방 부분이 있으면 레이저 눈밑 지방 수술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한 달쯤 지나셨다가 그 밑에 남아있는 지방만 바깥쪽에서 고주파 아그네스 시술로 지방을 녹여주는 것을 같이 해주시면 조금 조금씩 줄어들면서 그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나중에 본인이 만족하실 정도의 그런 눈밑 지방 부분과 눈꺼풀의 구조를 가지실 수가 있고요.